안녕하세요, 루이스입니다. 우선 일 차 시험 보신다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임용 이 차가 사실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면 면접을 좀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면접을 만점으로 합격을 했었고 음, 경력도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직 경험을 토대로 이런저런 임용 활동을 좀 많이 했는데요. 특히 제가 재작년에 모든 심층 면접 기출을 모든 지역 모든 문제를 전부 다 모아가지고 기출 분석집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좀 느낀 것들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정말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을까? 그래서 루이스 교재 구성인데요. 이렇게 정말 많은 문제들을 다 분석을 해보고 다 풀어본 다음에 주제별로 최대한 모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임용 면접에서 아, 요 정도까지 출제되는구나 라는 그런 범위가 나오더라고요. 사실 범위를 알아야 효율적인 공부가 가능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목차를 완성을 했습니다. 십오 년치 모든 지역 기출문제가 다 요 목차 안에 들어갑니다. 근데 놀라웠던 거는 제가 재작년에 요 목차를 만들었는데 작년 문제도 요 분류 안에 전부 다 들어갔고요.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기출문제도 모든 지역 문제들이 다 이 분류 안에 들어갔어요. 즉 저는 이 교재를 처음 만들었을 때랑 이 목차를 변경을 하지 않았거든요. 아, 그래서 아, 이게 어느 정도 심층 면접에서 공부해야 될 범위다 라는 것을 좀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부터 일단 해야 되지 않을까, 그게 효율적인 공부가 아닐까, 이거 먼저 하고 난 다음에 다른 걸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자, 우선은 심층 면접의 좀 현실이라고 말씀드리면은 할 것이 정말 많아요. 본격적으로 준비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할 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걸 공부해도 내가 말로 답변을 감독관 앞에서 못하면은 그거는 쓸모없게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연습량이 필요합니다. 수도 없이 반복했던 것만 면접관 앞에서 이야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효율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짧은 기간 동안에 두 달도 안 남았죠? 그 기간 동안에 어떻게 하면 내가 최선의 답변을 하고 나올 수 있을까? 효율적인 전략이 정말 필요합니다. 그리고 불합격할까봐 좀 고민이 돼서 이 차 준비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 차 발표 전까지 한 달이잖아요. 과연 한 달 동안 이 차 공부 열심히 하는 게 여러분 인생에서 그렇게 아까운 행동일까 싶습니다. 네, 심지어 떨어지더라도 만약에 정말로 불합격하더라도 그 한 달 동안의 면접이랑 수업 실연 열심히 연습했던 게 어디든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저는 불합격하던 해에 이 차 준비를 정말 열심히 했는데 그게 아니었으면 그 다음에 합격했던 해에 최종 합격을 할 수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속는 셈 치고 우선은 일 차 발표 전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이 차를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언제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일 차 왠지 나쁘지 않았던 것 같다 이러면은 지금 바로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할 게 많거든요. 일 차가 근데 난 좀 불안해요. 그러면 일 차 종료 후 삼 일 내로 떨어질 것 같아요. 이러면 오 일 내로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즉 어떤 조건에 있든 사실 빨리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정말 하기 싫으시면은 정보 수집이나 공부 전략이라도 세우시면 좋습니다. 이 영상을 토대로 심층 면접 전략이라도 한번 세워보세요. 그러면 무엇 먼저 해야 될까요? 자, 평가원 기출문제부터 보는 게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모든 지역의 모든 면접 기출을 전부 다 하나하나 분석을 했고 제 교재 보면은 전부 다 해설이 있거든요. 그만큼 면접 기출을 많이 분석한 사람인데 평가원 문제만큼 대표성을 지닌 문제가 없습니다. 우선 평가원 기출은 최근 교육 트렌드를 잘 담고 있으면서 어느 지역이나 상관없이 전부 다 도움이 될 만한 좋은 문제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선은 최근 평가원 기출 문제부터 지역에 상관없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반면에 서울, 경기, 대구와 같이 자체 문제를 출제하는 그런 지역에 지원하신 분들은 요 문제들은 사실 각 교육청에서 강조하는 그런 사항들, 이런 것들을 좀 녹여내는 답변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더 생각할 것이 많습니다. 평가원 기출문제부터 보시면서 아, 심층 면접이 대략 이런 거구나, 그리고 답변은 대략 이렇게 하는 게 맞구나 라는 그런 대략적인 틀을 잡고 난 다음에 자신이 지원한 지역의 기출을 푸는 게 그게 더 효율적인 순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차 준비를 하면서 이런저런 말을 많이 듣거든요. 아, 시책 뭐를 어떤 걸 외워야 된다, 뭐 교육감 신년사를 봐야 된다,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아, 이거부터 해야겠구나 라고 나중에 해야 될 거를 지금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즉 일반적인 그런 평가원 기출에 대한 답변이 전혀 안 되는데 시책부터 외우고 있는 거죠. 이런 거는 정말 비효율적인 공부 방식이라고 생각됩니다. 먼저 기본을 하시고 난 다음에 심층 면접의 틀을 잡으시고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됐을 때 더 심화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큰 방향을 잘 정해야 되는데요. 일 차 발표 전까지의 방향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임용 면접에는 정말 많은 토픽들이 있어요. 이거 전부 다 대비할 수 있을까요? 자, 크게 보면은 생활지도, 수업, 교직관, 학급 운영 이렇게 있는데, 자, 생활지도 하나만 봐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것도 다 적은 게 아닙니다. 사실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하는 생활지도 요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거든요. 근데 이것만 준비, 이거 어떻게 다 방안을 어떻게 다 마련할 거예요? 그렇다고 안 중요한 게 있을까요? 학교 현장에서 다 흔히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주제거든요. 담배 피는 학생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런데 사실 기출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뭐가 더 중요하냐? 기출된 것부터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한 이쯤에서 잘리거든요. 네, 요쪽은 좀 기출이 됐고 요쪽으로 갈수록 기출이 좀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아, 기출된 것부터 보는 게 당연합니다. 네, 그리고 기출된 것 중에서도 기출에서 좀 자주 나오는 것들, 특히 뭐 수업방해 행동, 이 무기력한 학생 이런 것들 자주 나오거든요. 요것부터 하고 난 다음에 다른 것들을 보는 거죠. 아무래도 출제 확률이 높으니까. 그래서 우선순위를 잘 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비슷한 유형을 묶어가면서 기출된 것만으로도 다 하나하나 일일이 지도 방안을 생각하기에는 좀 그래도 많거든요. 그래서 묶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 좀 모아서 공격적인 학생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 좀 모아서 이제 학교 부적응, 학교 부적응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부적응하는 학생들을 위한 그런 교육 방안들을 몇 가지 마련해 놓으면은 실제로 어느 학생들이 나오더라도 다 적용을 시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어느 정도 묶을 수 있는 것은 묶어서 대비를 해야, 그래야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이론을 쭉 본 다음에 그런 다음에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나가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이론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봐야 될지가 사실 확실치가 않잖아요. 기출 안 되는 이론도 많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듯이 기출된 것, 특히 기출에 자주 나온 것, 이런 것들을 풀면서 아, 이거는 수업방해 행동에 대한 기출이구나. 그럼 수업방해 행동을 어떻게 지도할 수 있을까? 이론을 그때 찾아보는 거죠. 그래서 면접책이나 뭐 인터넷 같은 거 좀 찾아보셔도 되고요. 그렇게 이제 수집된 아이디어를 이제 다시 문제를 풀어보면서 적용해 보는 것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기출, 중요한 기출 문제를 중심으로 이제 이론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거기에 필요한 이론들을 공부하면서 답변을 수정해보는 그런 방식이 효율적입니다. 실제로 루이스 기출분석집 교재에서도요, 묶을 수 있는 것은 최대한 묶었습니다. 그러니까 생활지도가 이게 끝이에요. 그래도 많이 줄였죠. 그래서 요거 하나하나 이제 지도 방안을 마련해 놓으면 다양한 문제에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각 주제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기출 문제들을 풀면서 특히 초반부에 중요한 문제들을 많이 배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이제 필요한 이론들을 정리해 나가면은 뒤쪽에 있는 문제들은 그냥 풀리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각 주제별 나만의 아이디어를 완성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확실히 자주 나오는 것들에 대한 빈도, 주제를 좀 알 수가 있죠.
이것부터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주 나오는 것들. 그리고 이걸 아까 강조드린 사항. 자, 그럼 기출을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요? 자, 구체적으로 기출을 공부할 때 타지역 문제도 봐야 되는가? 자, 앞에서 다 설명이 됐죠? 우선 면접 기출은 평가원 문제, 그리고 서울, 경기, 대구와 같이 자체 교육청에서 출제하는 문제, 그리고 강원, 세종, 인천, 충북 이렇게 자체 문제를 출제를 하다가 최근에 평가원으로 다시 넘어온 지역들이 있어요. 그럼 이거 세 개 중에 뭘 풀어야 될까요? 세 개 다 중요합니다. 지금 없어진 요런 문제들도 좋은 문제들이 많거든요. 비슷한 문제가 여기서 나오기도 합니다. 그럼 어떻게 안 풀 수가 있을까요? 좋은 문제 가지고 풀어야죠. 자, 증명해 보여드리면 이번 경기도 기출에서 수업 시간에 잡담을 해서 교사가 지도했는데 불손한 태도로 나오는 학생. 근데 이게 정확히 이천십팔 년 대구에서 아주 비슷한 상황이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업방해 행동에 대한 지도 방식을 요 문제를 가지고 내가 연습을 했다면 어렵지 않았겠죠. 자, 그리고 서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수업 중 휴대폰 적발 학생 지도 방안, 이거 계속 안 나왔던 문제인데 언제 나왔었냐면은 십 년 전에 평가원에서 아주 똑같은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오래된 기출이어도 중요한 문제는 풀어볼 가치가 있다는 거죠. 지역이 다르기도 한데. 자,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평가원에 이번에 수-, 수행평가 중에 잘 참여하던 학생이 갑자기 참여 안 할 때 개입해야 되느냐, 이 문제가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 문제랑 비슷한 기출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자, 다른 지역이죠. 경기도에서 수행평가 중에 유에스비 오류가 생겨서 제출 못한 그런 학생에 대한 평가 반영에 대한 문제가 있었어요. 자, 같은 수행평가 토픽이긴 하지만 상황이 좀 다르거든요. 그런데 이 문제를 풀면서, 이거 작년 루이스 교재 해설입니다. 평가의 중요한 요소가 정말 공정성이거든요. 네, 그 공정성에 대한 내용과 평가는 학생의 성장을 지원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을 좀 연습을 해놨다면은 요거 충분히 다 적용할 수가 있거든요. 즉 기출이 똑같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똑같이 나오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활용을 해서 답변을 할 수 있는 그것도 가능하게 만듭니다. 즉 기출이 정말 좋은 연습 문제라는 겁니다. 자기가 지원한 지역만 풀고 끝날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정리해드리면, 자, 평가원 지원하신 분들은 평가원 기출에다가 다른 지역 중에 좋은 문제도 풀어야 됩니다. 서울, 경기, 대구와 같이 자체 문제를 출제하는 지역 같은 경우에도 지원하신 지역 문제 당연히 푸셔야 되고요. 그리고 평가원 기출 기본으로 푸시고, 여기 말고 또 다른 지역 문제 있죠? 자, 요런 데 옛날 문제 포함해서 좋은 문제는 푸셔야 됩니다. 이것부터 푸시고 난 다음에 뭐 새로운 연습 문제를 푸시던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사실 이거 푸는 데만 해도 일 차 합격 전까지 충분합니다. 그래서 일 차 합격 전까지는 좋은 문제를 푸세요. 좋은 문제를.
네, 가장 연습하기 좋은 요런 문제들을 풀고 난 다음에 일 차 합격하시면은 그때 새로운 연습 문제 푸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우선순위고 그게 바로 효율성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아, 좋은 문제를 어떻게 선별해요? 사실 정석은 여러분이 다양한 기출 문제를 보고 기출은 아, 이런 문제가 보통 기출되는구나 라는 그런 안목이 생긴 다음에 이제 다른 지역 문제들 중에서 좋은 문제를 골라서 보는 게 정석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할 게 많잖아요. 언제 그런 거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재의 도움은 받는 것입니다, 사실. 네, 뭐 이렇게 구성된 교재가 또 있을지 모르겠는데 루이스 교재는 그 주제에 해당되는 다양한 지역의 문제들을 모아서 놨고요. 전부 다 해설이 제공되어 있고, 그리고 이번 개정판에서는 필요 없는 문제들을 좀 뺐습니다. 출제 확률이 좀 낮은 것들은. 그래서 중요한 문제만 남겨놨어요. 그래서 중요한 문제가 알아서 뽑혀져 있습니다. 이거 그냥 그대로 쭉 따라가시면 되거든요. 근데 제 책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방식이 효율적이다라고 인정을 하셨다 이러면은 사실 다른 걸 볼 이유가 없으신 거죠. 네, 일 차 합격 전까지는 이 교재 잘 활용해 보세요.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기출 공부 전략 두 번째, 연도별로 풀어야 될까? 주제별로 풀어야 될까? 근데 역시 주제별이 중요하다는 걸 이미 깨달으셨죠? 그렇지만 자기가 지원한 지역의 문제들은 최근부터 연도별로 좀 풀어볼 필요는 있습니다. 문제의 형태도 다 다르고 하니까요. 그리고 타 지역 문제들은 좋은 문제 뽑아서 주제별로 접근하는 게 좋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너무 면접 준비가 안 돼 있어서 내가 지원한 지역의 문제를 전혀 못 풀겠어. 이러면은 이거 연도별로 풀 단계가 아닙니다. 주제별로 쭉 풀면서 아이디어를 쌓아 나가는, 그 주제에 대한 아이디어를 쌓아 나가는 게 우선순위입니다. 네, 그래서 아직 면접 답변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주제별로 쭉 푸세요. 네, 쭉 풀어나가면서 주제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쌓아 나가시는 겁니다. 아, 특히 이 각 주제에서 중요한 문제들이 있죠. 중요한 문제들은 저는 대표 문제로 제일 앞에다가 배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정 어려우시면은 각 챕터의 대표 문제 먼저 푸세요. 그것만으로도 큰 무기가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부분이 나만의 답변 노트를 만드는 겁니다. 자, 우리가 아무리 심층 면접을 정말 열심히 준비해도 시험에서 다뤄줄 수 있는 모든 것이요, 범위가 정해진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준비해 갈 수 없습니다. 내가 전혀 준비하지 않은 그런 토픽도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아무리 열심히 준비를 해도. 그리고 정말 실전에서는 반복 연습했던 답변만 써먹게 됩니다. 내가 아무리 다양한 이론을 읽고 또 뭐 다양한 시책을 읽었다고 해서 그게 실전에서 면접관 앞에서 내가 답변으로 잘 설명할 수 있느냐, 이거는 참 어렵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내가 정말 여러 번 연습했던 그런 답변만 실전에서 써먹고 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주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출이 잘 됐던 그런 주제들 위주로 내가 정말 즉시 문제를 보자마자 유창하고 아주 잘 답변할 수 있는 그런 나만의 답변을 만들어 나가는데, 이 차 준비 과정이 이 나만의 답변을 점점점 늘려나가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무기를 가지고 있을수록 더 꺼내 쓸 수 있는 게 많겠죠. 자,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이 동료 교사와의 관계, 굉장히 많은 기출이 나오는 그런 파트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출 문제들을 풀면서 아, 동료 교사에게 무리하고 어려운 부탁을 받은 경우에는 나는 첫 번째 어떻게 하고, 두 번째 어떻게 하고, 세 번째 어떻게 하는 것을 나만의 답변으로 해야겠다. 왜냐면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이거를 정말 잘 말할 수 있거든. 이런 나만의 답변 있죠? 요거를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 소통 문제에서도 하나 만들어 놓고, 협력과 관련해서도 하나 만들어 놓고, 이렇게 나만의 답변을 만들어 놓으면은 이거랑 관련된 어떤 문제가 나와도 바로 꺼내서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나만의 답변의 세트를 점점점 늘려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어, 이렇게 나만의 답변을 많이 만들어 갔는데 거기랑 전혀 관련 없는 주제가 나왔어. 이거 어떻게 할까? 준비한 토픽이 아니어도 내가 나만의 답변을 많이 만들어 놨으면 그 중에 분명히 변형해서 해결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번 평가 문제입니다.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아, 불변하는 진리? 나 이런 거 보편적인 가치? 나 이거 준비 안 한 건데 이거 어떻게 답변하지? 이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준비했던 나만의 답변 중에서 아, 나는 인성교육에 대해서 나만의 답변을 준비해놨어. 인성교육이 요즘에 다시 굉장히 핫한 주제가 됐거든요. 기출이 잘 되고, 그래서 경기도에서 지금 이 년 연속으로 나오고 있고, 실제로 저도 경기도에서 근무하는데 막 학급별로 인성 브랜드 만들라고 했는데 그게 기출문제였습니다. 어쨌든 아, 내가 인성교육에 대한 나만의 답변을 이만큼 만들어놨어. 그러면은 불변하는 진리가 사실 인성은 어느 시대에서도 중요하지. 그래, 이거 인성교육으로 내가 적용시켜야겠다. 그러면은 뭐 교육적인 활동은 뭐 어렵지 않죠. 내가 이미 많이 만들어 놨으니까. 그러면은 이거 고득점 답변입니다. 아, 불변하는 진리에 요즘에 가장 중요한 인성교육을 구체적으로 잘 조리 있게 답변을 한 거잖아요. 이거 고득점 안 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정말 내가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나만의 답변의 리스트를 많이 만들어 놓으면은 어느 당황스러운 문제가 나와도 분명히 내가 이거를 적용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늘려나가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도와드리고자 루이스 심층면접 교재에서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 이론도 있고, 두 번째 각 문제의 해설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내가 나름대로 하는 답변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 챕터에 저는 이런 빈 공간을 마련해 놨어요. 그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서 가장 베스트 아이디어를 정리를 해 놓는 것입니다. 내 입으로 가장 잘 이야기할 수 있는.
그래서 이 교재를 활용하시는 분들은 꼭 이 페이지만큼은 여러분이 잘 정리를 해놔야 됩니다. 아무리 많은 것들을 읽어놔도 그거 답변으로 잘 안 나오거든요. 꼭 나만의 답변으로 정리를 해놔야 됩니다. 그래야 시험장에서 써먹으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대략적으로 심층면접 준비 방향 알려드렸는데, 올해가 제가 듣기로는 그래도 경쟁률이 좀 낮아진 과목이 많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현장에서는 지금 학생 수 감소 때문에 교원을 늘리기 굉장히 어려운 환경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정말 흔치 않은 기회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중한 기회를 아, 이 차 할까 말까 이런 고민, 정확하지 않은 가채점을 하면서 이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년 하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 평가원 기출 해설도 곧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